스님, 아무리 빌고 빌어도 제 기도는 왜 허공을 맴돌기만 할까요? 어떻게 해야 가피를 받을 수 있습니까? 정성과 간절함. 이것은 단순한 단어가 아니라 가피를 불러오는 두 개의 문과 같습니다. 정성이란 마음의 그릇을 깨끗이 닦는 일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재물의 많고 적음을 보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마음의 그릇이 얼마나 깨끗한지를 보십니다. 공양물을 올리기 전 손을 씻고 절을 하기 전 옷매무새를 가다듬으며 기도를 하기 전 흩어진 마음을 가라앉히는 그 모든 행위가 바로 정성입니다. 계산하는 마음, 의심하는 마음, 남에게 보이기 위한 마음과 같은 온갖 먼지를 털어내고 맑고 투명한 그릇을 준비하는 것이 바로 기도의 첫걸음입니다. 여러분의 마음 그릇은 얼마나 깨끗하게 비워져 있습니까? 간절함이란 깨끗이 비운 그릇을 오직 하나의 소원으로 가득 채우는 힘입니다. 우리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부처님, 건강도 주시고 돈도 벌게 해주시고 자식도 잘 되게 해주시고 마치 시장에서 물건을 고르듯 이것저것을 늘어놓지는 않습니까? 그런 기도는 힘이 흩어져 결코 하늘에 닿을 수 없습니다. 진정한 기도는 단 하나의 소원에 모든 것을 거는 것입니다. 사막의 나그네가 물을 찾듯 벼랑 끝에 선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잡으려 하듯 온 마음과 정신을 하나로 모아 외치는 것, 그것이 간절함입니다. 정성을 다하는 과정에서 우리의 마음은 차분해지고 겸손해집니다. 간절하게 기도하는 과정에서 우리의 정신은 하나로 집중되고 내면의 힘이 솟아납니다. 결국 가피란 부처님께서 문제를 대신 해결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거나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힘을 우리 스스로가 발견하게 되는 과정입니다. 아픈 자식을 위해 간절히 기도한 어머니는 밤샘 간호도 이겨낼 초인적인 힘을 얻고 힘겨운 사업가는 위기를 돌파할 번뜩이는 지혜를 얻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살아있는 가피입니다. 부처님과 보살님의 크나큰 서원의 바다는 늘 우리 곁에 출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마음그릇이 더러워져 있거나 간절함이라는 국자가 없다면 단 한 방울의 감로수도 길어 올릴 수 없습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허공을 맴도는 푸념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